안녕하세요. 원코치의 원펀치 원현정입니다. 네, 저는 지금 대만 여행을 하는 중이고요. 네, 어떤 문화공원을 지나가는 길에 우연히 발견을 했습니다. 리우루라는 유리 브랜드에서 유리 공방에서 하는 어, 갤러리 뮤지엄 같은 데인데 영국 작가들의 작품을 전시를 하고 있네요. 제가 유리 작품을 굉장히 좋아하기도 해서 반가운 마음에 네, 입장료를 사고 들어왔습니다. 배경음악이 조금 나오고 있는데 네, 전시장에서 음악도 잘 나오고 있고요. 뭐 작품 설명을 해드릴 순 없지만 네, 주로 캐스팅 작품이 많네요. 작품 감상을 먼저 해보실게요.
네, 전시를 보고 나왔습니다. 송산 Cultural and Creative Park라는 곳인데요. 어, 밖에 나오면 바로 옆에 그 리우류에서 하는 샵하고 카페도 보이고요. 그 옆으로 지금 보이는 곳은 북카페입니다. 그리고 조금 더 가면 아주 넓게 이렇게 데크가 만들어져 있고, 작은 연못이 있어요. 그래서 나무도 굉장히 많고 쉬시기도 좋은 곳이고요. 들어오시다 보면 그 공원 안에 뭐 쇼핑몰도 있고 애니메이션 전시를 하는 곳도 있고 디자인 뮤지엄도 있어서 네, 볼만한 것이 많이 모여 있습니다. 다음에 대만 가시면 네, 한번 찾아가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